자, 밀양 맛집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. 이름만 봐도 맛있어 보이잖아. 야미 야미 피자. 피자 한번 먹으러 볼게요. 어, 앞에 붕어빵도 파네요. 야미 붕어빵.
뭔 레버?
자, 들어가 보자.
무슨 레버인데?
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사장님. 어, 가기 시원하게 좋네. 어?
익숙한데?
<laughs> 익숙한데? 앉아, 이제. 어.
어, 저번에 고모집에 놀러 왔던 사람.
아니야. 일로 앉아. 어디 앉을고? 우리 여기 다 앉으려고 하면 여기 앉아야겠는데? 여, 여 앉자. 두 테이블 해가. 앉아. 그러면 주문할게요. 갈릭 슈림프 피자 하나, 수제 불고기 피자 하나, 뭐라 그랬노? 크림키, 크림치즈 오븐 스파게티 요거. 어, 요, 요거 하나랑. 일단 요래 무 보고. 뭐?
토마토 하나, 크림치즈 하나.
토마토 하나, 크림치즈 하나. 두 개, 두 개 주, 주고. 어, 일단 이렇게 무 보고 추가 더. 자, 그러면 계산해야지.
어, 결제는 나가실 때 하셔도.
어, 그럴까, 그럴까. 이거 내 휴대폰 충전 좀.
아, 충전.
응, 어, thank you. 자, 아는 동생 가게라서 피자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
전 다 좋아해.
밀양에. 맛, 맛집이니까 한번 먹어보고 솔직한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트랄랄레, 오로코디.
뭐 하세요?
나요?
응? 이거 웬 거야?
할아버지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.
아이고. 피자 나오면 와? 피자 나오면 오라고. 그럼 여기 있어, 니는.
나도 주세요.
우와, 슈림프 피자.
피자를 먹으려고 여기 서 있어.
맛있겠다. 음.
아빠 줘.
음. 맛있겠다.
어, 루아야 줄게 줄게.
맛있겠다. 침착해, 침착해.
어, 아니 아니야 루아야 잠깐.
침착해, 얘들아. 침착해라.
나는 피자를 먹을.
한번 먹어보자. 솔직한 맛 리뷰를 한번 해봐야지.
서 있어.
와.
다 먹었어. 이제 철골라면 먹으면 돼.
철골레를 먹는 시간이 있어서 놀고 있어.
오케이. 해당 해당 칭
음.
로켓 우빼요. 팅.
맛있네.
고구마 맛있어? 고구마 피자 같은 건 없어?
어.
고구, 고구마 말고 저기 올 거야. 불고기.
슈림프 피자 무조건 먹어야 돼요.
봐봐, 봐봐.
이거 진짜 맛있어.
봐봐, 봐봐.
맛있지?
봐봐, 봐봐. 신, 신.
자, 이거 불고기 피자입니다.
누나, 누나, 누나.
와. 자, 불고기 피자 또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지.
발은 씨가 마려운데 팔은 잘해라,
슈림프 피자 맛있다. 와.
이게 엄청 얇아.
잘해라.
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.
뭐라고?
음.
<laughs> 맞아, 맞아. 미국 그냥 짠, 짠맛이 너무 강하고.
다리는 씨가 마려운데 팔은 잘해라, 잘해라.
시카고에서 먹었던 시카고 피자는 그냥 소금, 소금 소태 피자야.
그거는 근데 맛은 있었어. 근데 좀 조금 조금 짜긴 했지.
소금 소태 피자. 너무 짰어.
이제 얘도 밥 먹을 때가 왔어.
음. 아, 맛있다.
절로 드릴까?
이제 얘도 고기를 들어야 돼.
뭘 준다 이거?
불고기 피자 드실 분?
오빠 먼저 놓고 이걸 절로 옮기면.
우리 그 사이다 좀 주실 수 있을까요? 일 점 오 리터 하나 주문할게요.
콜라도.
사이다로 먹어.
사이다로 먹어.
음, 콜라 말고 사이다로 먹어.
불고기 피자.
합체.
음,
합체. 합체.
고추도 다 들어가 있네.
맛있다.
근데 얘가 고쳤다.
음, 그죠.
음,
응. 근데 얘가 철골렘을 때렸어. 보니까 안 보여. 어, 당, 당, 당. 어, 퉁퉁퉁퉁.
얘들아 맛있지?
한 입만 먹어봐. 이거는 왜 안 먹어? 한 먹어봐.
음.
엄청 맛있는데?
왜?
시끄러우니까 고속도로 운전할 수 있어.
어머니, 어머니가 그러면 시원하게 피맥 한잔 하실래요?
보니까 안 바라보세요.
네?
야호!
맥주 한잔 하실래요?
바보. 보니까 안 바라보고 바보야.
그래, 피. 야, 그럼 우리 생맥주 두 잔, 두 통 줄래?
야호! 아, 네네.
야, 피자가 맛있으니까 맥주가 생각나네.
이거 먹을래?
여기서 회식 한번 하기로 해놓고 왜 부르질 않냐?
사이다? 사이다?
사이다.
어?
쏟지 말고 두 손으로 잡아넣어.
사이다.
의자 줄까?
로운이 사이, 그, 루다 사이다 줄까?
이거 하나 넘치나 봐, 오빠.
우와.
왜?
이거 이만큼 필요 없을 것 같아. 맥주 올 거면.
어,
응.
야, 뭐야, 꼬다리 줄까?
피자는 맥주지.
어, thank you, thank you. 와.
세 명 다, 아, 아.
자, 이승 여사, 이승 여사,
아니 여기, 여기가 더 분위기도 좋을 것 같고.
형아, 철골레.
짠하자. 자, 피메, 사랑합니다.
형아, 철골레 이래.
이건 뭔데?
웃길라고.
맥, 맥주자리에 사이다가 피노.
나도 웃길라고.
이렇게 빠빠 뭐나?
그래 어제 우리 게임할 때 형아 너 트롤했잖아. 그 콩콩 사우루랑 발레리나 카푸치노랑
와, 맛있네.
봄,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형이야. 그치? 그 게임에서 형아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얻었다.
괜찮다. 까봅니다.
말이야.
나중에 보여줄게.
로나 일단 먹어.
볼까?
아, 그 타워.
응.
그건 나 중요한데?
어?
그건 나 중요한데?
한 번만 볼래?
맞죠?
나도 운전 안 할 거야?
나 안 한다.
그럼 나 그거 얻어주라.
응.
맛있잖아. 먼저 마시면 운전 안 하는 거 국룰 아이가.
깨야 얻을 수 있어? 아빠. 나 트랄랄라, 트랄랄라.
와,
트랄랄라 말하는 거지.
아니, 다.
아, 맛있다.
응, 다는 시간 있어요.
아, 그 위에는 시간이 다 되면 받을 수 있어?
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줘야지. 꿈나무 먹방 유튜브 아이가. 이, 이 빵이. 응?
그러니까 어제 발레리나 카푸치노.
내가 이거 왜 먹방 유튜버해?
<laughs>
맛있어, 이거.
형아 어제 타워 깼다?
나도, 나도.
이게 토마토 스파게티.
어, 뜨거우니까 주의해 주세요.
어, 토마토고 얘 크림이야.
와.
이건 뭐예요?
나도
크림치즈.
포크로 한번 퍼주세요, 한번.
아니 아니 괜찮아요. 크림치즈. 이제 이제 다 끝났습니다.
아, 맛있겠다. 토마토 스파게티. 와, 씨. 음. 맛있네, 스파게티가.
그러게. 따뜻하게 또 이게 와서 먹으니까 좀 더 맛있다.
원래 이런 것들은 바로 먹어야 돼, 그죠?
맞아. 맛있어.
따뜻할 때. 아,
응.
피자 하나만 더.
응.
음. 맛있네. 응? 응.
먹어봐.
먹고 있어. 짠.
이렇게 하나 더 먹을까?
맥주 남았잖아 또.
이거 먹으면 되지.
아, 맥주 하나 더 먹는다고?
응.
맥주 하나 더.
어머니 다 드실 수 있어요?
응?
아니, 난 한 개씩 먹으려고.
아, 엄마 밥. 엄마, 아빠, 아빠.
다 안 먹어? 그러면 나 밥만 따로.
아, 시원하다.
이 몇, 몇 그램?
응, 응.
오백이지.
오백.
나 이제 볼까?
너 물이지? 우리 로니는, 아, 우리 로니는 탄산 별로 안 좋아해.
자, 짠. 짠.
해, 엄마 알았어.
엄마가 널 왜 몰라?
탄산 먹는 법을 잘 모르고 있네.
맛있다.
시간 맞아 와서
저기 있어.
손 씻고 나와.
옆으로 옆으로 열어.
응.
어, 맥주 안주로는 맥주랑 먹을 때는 불고기 낫고, 그냥 따뜻할 때 먹을 거면 슈림프.
뭐야, 금방 갈게, 형아.
잘 시켰네요.
여기 있어, 형아. 금방 갈 거야.
이거는 못 갈 거야? 응. 빨리 먹어. 싫어.
그건 안 먹어도 돼?
빠. 그만 먹을 거.
성주 언니는 우리 왔다 갔다 그지?
응?
성주 언니는 왔다 갔다.
아마 그럴걸?
저기도 갔다 갔어 이랬는데 선샤인도.
그러니까 안
여기도 나와야지.
아, 너무 잘 먹었다. 야미 피자.
민수매를 입고 자신 있게 좀.
어, 서비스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받았습니다. 어? 사장님 잠깐 와보시겠어요?
네, 그 헬리가 동생분.
아, 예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아, 그래?
누나랑은 알거든요.
어, 어떻게 되신?
<laughs> 저희 제 친구분.
아, 친구랑 같이 동업하는 거예요, 그러면?
아, 한 번씩 도와주러.
아, 그래요? 어, <laughs> 그러니까.
잘생긴 사람만 엄마가 이거 여기는 잘생긴 분이 계시네 막 이랬어.
어, 그러네. 자, 우리 사장님 피자 맛있게 잘 먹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미남들만 여기서 일할 수 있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너무 구독자 많지 않거든요. 개코도 없는데 그 구독자들이 만약에 우리 캠퍼들이 많으니까 왔을 때 피자 한 판 테이블 한 장에 테이블 한, 한 개에다가 커피 한 잔 됩니까?
아, 네, 됩니다.
<laughs> 약간 협박처럼 보이시겠지만 한 잔 된다고 합니다. 구독자 얼마 안 되니까 거기서 빠르게 와주세요.
네, 구독, 좋아요.
아, 간단하게. <laughs> 그거 안 해도 돼요. 우리는 우리끼리, 우리는 구독 불편해, 부담스러워하니까 우리끼리 놀 거니까 그냥 보기 좋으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. 예, 사장님, thank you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사장님 잘생겼죠? 근데 웃긴 건 사장님 친구분이 더 잘생겼어요.
저 너무 잘생겼지? 자, 잘생긴 남자 보고 싶다면 야미 피자로 오세요.
이거 그 전혀 초상권들.